아, 여기 진짜 살인마가 여기 진짜 이 악물고 하면 진짜 괴로운데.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기서 돌려야 되거든요. 근데 살인마 저쪽에서 올 거란 말이지 이제. 잉이잖아. 엄마. 케이트한테 어그로 끌렸고 일단은 이걸 돌려야 돼요. 무조건. 오 씨발 일로 온다. 이거 봐. 죽어도 저거 안 당하려고 절로 나타났다. 이게 발전기가 여기가 뭉친단 말이야. 이 집안에도 하나 있거든? 집 안에서 올리네? 이건 무조건 오면 한 대 맞고 시작이다. 오른쪽 잘 봐야 돼. 일단 하나 돌아간 건 괜찮다. 이거 돌려야 되는데? 그거 돌리려고? 괜찮을까? 어그로 오지게 오래 끄네. 딴 애 맞았네. 아, 나 호재할 시간이 없다. 발전기 돌리느라고. 와, 마음이 급해가지고 여유롭지가 않아. 아, TV로 나올 텐데. 원감이니? 딴 데 간다. 이거 토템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. 아, 발전기 여기도 있네? 미쳤다. 발전기 3개 뭉쳤잖아 이러면. 아, 발전기 없나 여기? 아, 발전기 없는 집이구나 이거. 다행이다 야. 아닌데? 지하 내려가는 길 아니야 이거? 아니구나. 아, 토템 진짜 토템을 너무 못 찾겠어. 어우, 온다 온다. 아씨, 커버해줘야 되는데 이거? 어우, 프랭클린이야 프랭클린. 쟤 살 수 있을까? 아, 죽었다. 아, 칼치? 칼치인 척 한 거야? 진짜 칼치야? 아, <laughs> 칼치인 척 했네. 어디로 가야 되나 우리? 여기 발전기 돌아갔나 이거? 저기 두 개. 아, 잠깐만. 아, 저기 세 개네. 아, 맞다 맞다. 뭉쳤어 뭉쳤어 뭉쳤어. 일로 가야 돼. 저기 지하에 하나. 아, 아닌데? 하나 어딨지? 그거 돌릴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굳이 이거 안 돌려도 될 것 같은데? 이쪽으로 하자. 공속임?
죽으러 쫓아오네. 아유, 슈발. <laughs> 까비. 폭발 있네, 폭발. 아, 대학까지 썼는데 안 통했고요. 아니, 발전기 딴 거 있는데 그거 안 돌려도 될 것 같은데. 여기 집에 있는 것 같은데, 여기? 저 2층 집에? 오우, 개빨라, 씨발, 저거. 블라이트 저거. 점액. 여기 있지 않니? 집에? 뭐야, 바로 앞으로 기어 나왔어? 어디서 나온 거야? 아, 토템이 진짜 너무 안 보여. 이건가? 아씨, 저기 있다. 여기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갈게요. 발전기 있나? 여기 있잖여, 얘들아. 이거 돌리면 되는디. 씨발. 일로 왔다, 얘. 어제 껐다. 뭐 3픽한테 어그로 걸렸어, 왜? 폭발 터진 거 아니야, 이거? 아, 링이라 근데 만만치 않다. 순간이동을 하니까. 아, 일로 와버렸네. 이건 좀 뭐야? 구출하러 가는 것 같은데? 다시 절로 간 것 같고. 아이고, 바로 죽었네. 개빡세다. 발전이 떨어져 있어도 개빡세다, 이거는. 살인마가 이동기 특성이 있는 살인마라. 이건 안 나온 것 같은데? 아, 내가 구출하러 가겠네? 예, 지금 프랭클린 한 대 맞았어요. 프랭클린에다 폭발 소금물, 그리고 뭐냐? 아, 발전기가 안 뭉쳤는데도 힘드네요. 아이고, 끝났네. 이 맵이 더 이상 생존자 맵이 아니야. 발전기 부시는 메타, 폭발 소금물 메타 나오면서 완전히 바뀌었어. 오, 깜짝이야! 어, 씨발, 뭐야? 어, 씨발, 깜짝이야!
일로 가버리기. <laughs> 대놓고 우제하기. 그냥 이쪽으로 뭉치면 끝인데 이번에 잘 돌렸거든요. 발전기. 안 뭉치게. 근데도 힘드네요. 오호! 때릴 것 같더라. 안 오지 또 이쪽으로는. 오네? 여기 있다. 이 근처에 있어. 있어 있어. 안에 있어. 여기 안에 있어. 저기 나오는 것 봐. 오, 저 미역머리 저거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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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딴 데 갔다. 문이 어디였지? 여기네. 이거는 열다 죽을 수도 있겠다 그냥. 배째? 몰라. 아 몰라. 둘 중에 하나 살아, 그쵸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가버리자. 나가버리자. 뭐야 뭐야, 한 방이었어 한 방. <laughs> 케이트 한 방 죽었어. 뭐야, 나가는 순간 비명소리가 들려가지고. 뭐야. 아이고.
어?
어디가 어디가 케이트 어디가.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. 공중에서 뭐지 이거? 까비. 아 진짜 힘들었다. 소금물 폭발. 아 개 힘드네. 오케이. 야, 한 명 간신히 살아나갔네. 나랑 그 집에 벽 하나 두고 대치한 거. <laughs> 이게 링이 소리가 들려요. 가까이 있으면은 띠용 찌용 찡 하는 소리. 그래서 눈치 깠지. 그래서 대기 타고 있는 거.